실전 영어의 진수 바이블 영어의 강민구입니다. 1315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영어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Luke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And 그리고 they 그들이 were filled 가득했어요. With madness 분노로. 여기는 정신이 나갈 정도로 심한 분노라는 표현을 이렇게 쓴 것 같아요. And 그리고 communed 의논했어요. One with another 서로 간에. 뭘 의논했냐? 이 commune의 목적어가 what죠. They 그들이 might do 할지, what 무엇을 할지에 대해서, to Jesus 예수한테 무슨 일을 행할지. And 그리하여 it came to pass 그런 일이 벌어졌어요. In those day 그날에 that 바로 he 그가 went 갔을 때, 나갔을 때죠. Out into mountain 산으로 to pray 기도하러. And 그리고 continued 계속했어요. All night 밤새 in prayer 기도를 to God 하나님께. And 그리고 when 언제 it 이게 일반 주어기 때문에 해석을 안 해도 되죠. Was day 이제 낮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밤새 기도하고 난 뒤에 he 예수께서 called 부르셨어요. Unto him 자기에게 his disciples 그의 제자들을. And 그리고 of them 그들 중에 he 그가 chose 선택하셨습니다. 12 12를. Whom 그들을 also 또한 he 예수께서 named 불렀어요. 뭐라고 불렀냐면 apostles 제자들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whom이 O고 apostles가 OC인 구조를 가지고 있죠. 그들 12명의 이름을 보면 사이먼, whom 그를 he 예수께서 also 또한 named 부르시기를 Peter이라고 부르셨어요. 베드로라고. And 그리고 Andrew his brother 베드로의 동생 앤드류, James and John 야고보와 요한, Philip and Bartholomew 빌립과 바돌로매오, Matthew and Thomas, 마태와 도마, James the son of Alphaeus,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and Simon called Zealotes, 열심당원이라고 불리는 시몬, 열심 베드로와 이름이 같죠. And 그리고 Judas, 주다예요. The brothers of James, 야고보의 형제인 주다. 실제 예수님의 형제죠. And 그리고 같은 주다, 유다인데 이스카리오트, 가리옷 사람이에요. Which 그는 이 가리옷 유다를 얘기하는 거죠. Who죠. Also 또한 was the traitor, 배반자가 될 사람이었어요. And 그리고는 예수께서 came down, 내려오셨어요. With them, 그 12명과 함께. And 그리고 stood, 서셨어요. In the plain, 그 평야에. And 그리고 the company of his disciples, 그 제자들 무리도 함께 있었습니다. And 그때 a great multitude of people, 사람들 무리로 out of all Judea, 모든 유다 지역과 and Jerusalem, 예루살렘 지역에서 나온, 또한 from the sea coast, 해변으로부터 of Tyre and Sidon, 두로와 시돈의 경계로부터 나온. 요 coast는 어떤 지역과 다른 지역과의 경계선을 함께 그 표현을 하고 있는 말이죠. Which 그들은 이게 who 하고 같은 거죠. Came 나왔는데 to hear 듣기 위해서 나온 거예요. Him 예수의 말을. And 그리고 to be healed 고침을 받기 위해서 of their diseases 그들의 질병들을. And 또한 they 그들이 역시 이 that가 who절이죠. Were vexed 괴롭힘을 받던 with unclean spirits 악령으로부터. And 그리고 they 그들 were healed 그 나왔던 그 모든 사람들은 고침을 받았어요. And 그리고 the whole multitude 그 모든 무리들이 sought 바랐어요. To touch 만져주시기를, 만지기를 him 예수를. For 왜냐하면 their 유도부사죠.
Went 나왔기 때문에 virtue 어떤 기운이 out of him 그 예수로부터 and 그리고 healed 고쳐졌기 때문에 them 그 질병들이 모두 and 그때 he 예수께서 lift up 들어올리셨어요. His eyes 그의 눈을 on his disciples 그의 제자들을 향해서 and 그리고 said 말하기를 blessed be 축복을 받을지어다 ye 너희 poor 이게 지금 동격이죠. 가난한 자들이요. For 왜냐하면 yours 너희 것이기 때문이다. Is 바로 the kingdom of God 하나님의 왕국이. Blessed are 축복 받을지어다 ye 너희요. 근데 너희가 누구냐면 역시 that가 ye가 누군지를 알려주는 who죠. Hunger 배고픈 now 지금. For 왜냐하면 이 너희가 shall be filled 배부르게 될 것이기 때문에. Blessed are 축복받을 것이다. 이 너희 이 역시 이 that가 who절이죠. Weep 울고 있는 now 지금. For 왜냐하면 이 너희가 shall laugh 웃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Blessed are 축복받을지어다 이 너희 when 언제 men 사람들이 shall hate 미워할 때 you 너희를 and 그리고 when 언제 they 그들이 shall separate 왕따 시키다 그런 얘기죠. You 너희를 from their company 그들의 무리에서 and 또한 shall reproach 모욕을 줄 때 you 너희를 and 그리고 cast out 어떤 일에 대해서 단죄를 하는 그런 형태죠. Your names 너희 이름을 더럽힐 때 as evil 악한 일로 for 이러한 일들이 지금까지 한 이러한 일들이 무엇 때문에 the Son of Man's 인자 sake로 인해서 벌어진다면 이란 얘기죠. Rejoice 기뻐하라 ye 너희는 in that day 그런 날에 그런 구박을 받는 날에 and 또한 leap 뛰어라 for joy 기뻐서 왜냐하면 behold 보라 your reward 너희 보상이 is great 크다 in heaven 하늘에서. For 또한 in the like manner 이와 같이 did 했기 때문에 their fathers 그의 조상들이 unto the prophets 선지자들에게.
But 그러나 woe 화가 있을 것이다. Unto 너희. 너희가 누구냐면 that가 역시 who죠. Are rich 부유한 자들이요. For 왜냐면 이 너희가 have received 이미 받았기 때문에요. Your consolation 너희 위로함을. Woe 화가 있을 것이다. Unto you 너희에게. 너희가 누구냐면 역시 that가 who죠. Are full 배부른 자들에게. 왜냐하면 이 너희가 shall hunger 배 고프게 될 것이기 때문에, 주리게 될 것이기 때문에. Woe 화 있을지어다 unto you 너희. 너희가 역시 that가 who죠. Laugh 웃고 있는 현재. 왜냐하면 이 너희가 shall mourn 신음하고 and weep 울게 될 것이기 때문에. Woe 화가 있을 것이다. Unto you 너희. When 언제 all men 모든 사람들이 shall speak 얘기할 때 where 좋은 말로 of you 너희에 대해서. 왜냐하면 so 그렇게 did 했기 때문에 their fathers 그의 조상들이 to the false prophets 거짓 선지자들에게. But 그러나 I 예수께서 say 말씀하신다. Unto you 너희에게. 그 너희가 누구냐면 이 which가 who하고 같은 거죠. Hear 이 말을 듣는, 내 말을 듣는, 예수의 말을 듣는 그들이죠. Love 사랑하라 your enemies 너희 적들을. Do 행하라 good 좋은 일을 to them 그들에게. 그들이 누구냐면 역시 which가 who죠. Hate 미워하는 you 너희를. Bless 축복하라 them 그들을. Them이 누구죠? That가 역시 who절이죠. Curse 저주하는 you 너희를. And 그리고 기도하라 for 누구를 위해서? Them 그들을 위해서. 이 them이 누구예요? Which가 역시 who죠. Despitefully 모욕적으로 use 대하는 you 너희를 그 사람들에게. And 또한 unto him 그에게. 근데 그가 누구예요? 역시 that가 who절이죠. Smites 때리는 thee 너를 on the one cheek 한쪽 뺨을 때리는 그에게 offer 돌려대라. 이게 좀 명령이기 때문에 주어가 빠져 있죠. Also 또한 the other 다른 쪽 뺨을.
And 그리고 him 그예요. 그가 누구냐면 이 that가 who절이죠. Takes away 빼앗는 thy cloak 너희 속옷을 그에게. 역시 이 forbid가 명령어이기 때문에 주어가 생략되어 있죠. 금하지 not 말라 to take 취하게 하는 것을 thy coat 너희 겉옷을 also 또한. 한국은 이런 식으로 수동태 번역을 잘 안 하죠. 그렇기 때문에 너희 겉옷조차 주어라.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하게 되겠죠. Give 주거라 to every man 모든 사람에게 뭐를 that 이하를 주라는 거예요. That가 뭐예요? Asked 요청하는 of thee 너에게 요청하는 그것들을 주어라. And 그리고 of him 그의 것이에요. That 바로 뭐냐면 taketh away 빼앗 thy goods 너희 물건들을 빼앗은 그들에게 ask 요청하지 them 그것들을 not 말아라 again 돌려달라고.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우리는 20개의 verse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Luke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Pray for Ukraine and Israel. Thank you.